자, 안녕하십니까. 주식인생 주주님들, 김대표입니다. 자, 오늘의 관심 종목은 뉴파워프라즈마라는 종목을 가져왔는데요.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4월 달에 한 차례 주가가 크게 올라가면서 세력들이 1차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1차 매집 진행하고 나서 지금 4월 그리고 5월까지 박스권을 계속해서 지루하게 만들고 있었는데 지금 6월달 들어서 다시 한번 2차 매수세가 들어왔죠. 지금 이전에 만들었던 전고점 구간 확실하게 지금 돌파가 나와주면서 보시는 것처럼 6,500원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고 지금 현재 기점에서 다시 한번 제자리로 내려오면서 바닥 구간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나서 하루 정도 쉬어가는 구간이 우리가 매수 타점으로 잡아가야 될 포인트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이번 금요일장이 개장했을 때 무조건 잡아가야 되는 종목이라고 제가 강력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기 보시는 이 세력선 지표까지 정확하게 매수 타점을 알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 보시는 검은색 선, 이 세력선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개인들의 매물대를 나타내는 이런 지금 지표로서 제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개인들의 매물대를 세력들이 상단으로 강하게 돌파하는 이런 상승 포인트가 나왔을 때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이 나오고 이 구간을 하단으로 이탈하면은 지루한 횡보를 만드는 이런 지표로서 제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바로 6월 4일자로 다시 한번 이전과 동일한 이 손바뀜이 일어나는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2차 상승을 만드는 이 상승 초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은 6,500원이죠. 6,500원 전후로는 무조건 매수를 잡아가는 전략을 준비하시면 굉장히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번 수급이 크게 들어오면은 하루 정도 쉬어가고 다음날에 다시 한번 크게 2차 상승을 만드는데 이때도 지금 수익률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14% 이상의 단기 상승을 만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현재 시점부터 시작해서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가 만들어질 가능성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합니다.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요런 이 매매 기준이 좀 공감되시고 준비를 좀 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일단은 금요일 장이 시작하게 되면은 한번 매수 시도를 한번 해보시고요. 다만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주가가 올라갔을 때 제가 매도가까지 별도로 잡아 드릴 겁니다. 이 매도가를 잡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대응 전략으로 받을 수 있게 이 문자를 통해서 이 매도가를 전부 다 잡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매도가까지 끝까지 확인하셔야지 주가가 올라갔을 때 수익까지 연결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저한테 상단에 있는 연락처 있죠. 이 4253-6578로 지금 현재 이 상단에 적혀 있는 것처럼 숫자 1번 남겨주시면은 저한테 연락처 남겨주신 분들께서는 제가 보내드리는 관심 종목이 수익권 났을 때는 전부 다 추가 매수 혹은 매도가가 나왔을 때 정확한 가격이랑 대응 전략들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제 영상 보시고 종목들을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혼자서 매도 대응하려고 절대 생각하지 마시고 저한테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준비하셔서 깔끔하게 수익들 챙겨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이 종목 소개부터 시켜드렸고 우리가 어떤 기준을 통해서 매매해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렸는데, 내일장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포인트 나왔을 때 빠르게 좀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로 준비했는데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